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교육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강민정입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와서 이 똑같은 주제로 수능의 킬러 문항, 교육과정 바깥에서 문제를 출제해서 야기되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런 그 기자회견을 아마 오늘로 한 4번인가 5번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의 수능과 관련해서는 지난 6월에 우리 대통령께서 킬러 문항 없애라 이런 사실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이제 그런 발언을 하시면서 굉장히 수능과 관련돼서 수험생들하고 학부모들하고 그다음 교육계에서 이 문제를 둘러싸고 엄청난 혼란과 갈등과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난 직후에 너무나 이제 그 거의 제 기억으로는 그 다음 날이었던 것 같은데 그 평가원이랑 교육부 차원에서 이번 수능에선 킬러 문항 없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준비를 해서 마치 이번 수능에서는 킬러 문항이 없는 공교육 정상화에 부합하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된 것 같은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며칠 지나면서 이 문제가 분석되면서 수능 수학의 22번 같은 경우에 전체 정답자들의 1.4% 정도밖에 없는 이런 문항을 그럼 어떤 문항이라고 봐야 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이제 언론과 교육계 내에서 제기가 되기 시작했고 여전히 수능에서의 킬러 문항 문제는 하나도 사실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평가원이라든가 교육부의 발표, 킬러 문항 없었다는 발표는 사실상 명확한 어떤 그 근거나 이런 것들이 분석 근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제시되지 않은 상태에 제가 볼 때 느낌은 거의 수필 에세이 수준의 분석과 입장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수능에서 킬러 문항이 없고 교육과정 안에서 문제가 출제되어야 한다는 이유는 학교 교육의 정상화뿐 아니라 우리 사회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사교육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 킬러 문항이 원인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문제의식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제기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윤석열 정부의 교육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사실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2022년 1년에 발의했던 공교육 정상화법, 수능도 교육과정 안에서만 출제해야 된다는 이 간단한 그 법안도 지금 교육부하고 정부 여당 측 입장을 취하고 있는 이제 국민의힘 교육위원들하고 사이에서 여전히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 한쪽에서는 킬러 문항 없는 수능 출제하라고 하면서 국민의힘과 교육부는 그것을 입법화하는 법안 자체를 또 반대하는 이런 도저히 양립 불가능한 이런 모순적인 행태를 여전히 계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문제는 사실 우리 공교육을 정상화시키고 사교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고 오늘 이 자리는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과 저희 의원실과 강득구 의원실과 함께 요번에 2024년도 그 수능 관련된 문제, 특히 수학 문제와 관련돼서 여전히 킬러 문항이 있다는 것을 분석한 결과들을 공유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인 입법적인 해결 방안들이 반드시 조속한 시일 내에 추진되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 발표되는 분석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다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민정 국회의원과 강득구 국회의원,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12월 6일 오늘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장에서 2024학년도 수능 수학 영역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 분석 결과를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합니다. 교육부는 지난 6월 이후 사교육 경감 대책의 일환으로 공정한 수능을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으로 사교육에서 문제풀이 기술을 익히고 반복적으로 훈련한 학생들에게 유리한 소위 킬러 문항을 핀셋으로 제거하겠다. 향후 수능에서 공교육 과정을 벗어난 문항을 확실히 배제하겠다. EBS 연계 문항의 경우에도 킬러 문항 요소가 있다면 출제에서 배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이번 수능에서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을 포함하는 킬러 문항이 출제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2024학년도 수능 수학 영역의 문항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분석에는 총 14명의 현직 교사와 2명의 교육과정 전문가가 참여하였으며 11월 17일부터 26일까지 10일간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분석기간 종료 후 분석 의견을 종합하여 3차례 이상의 내부 검토 회의를 거쳤고 과반의 의견을 기준으로 해당 문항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판정하였습니다. 문항 분석 판정 기준은 교육과정 성취 기준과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하였으며 추가적으로 교육부에서 발행한 이전 교육과정 문서, 교육과정 교수학습 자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발행한 선행교육 예방을 위한 각 교과별 안내자료, 수학문서를 참고하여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문항 분석 결과 이번 수능에서 출제된 46개의 수학 문제 중에 6개 13.04%의 문항이 교육과정을 수준과 범위를 벗어나 출제된 것으로 판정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공통과목 문제 중 3개, 그리고 선택과목 문제 중 3개, 이렇게 6개 문항이 수준과 범위를 벗어났는데요. 각 문항별 구체적인 사항은 교육과정의 학습 요소, 특별히 용어와 기호를 벗어나서 출제된 문항이 2개 있었고요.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난 문항이 2개, 대학과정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문항이 1개, 교육과정의 교수학습 방법 및 평가 방법 유의사항에 미준수한 것이 3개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각 문항에 대한 교육과정 미준수 판정 근거는 붙임 자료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소위 킬러는 없지만 준킬러 문항들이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실제 지난 관행과 같이 정답률이 아주 낮은 문제의 출제는 줄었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사교육을 경감시키고 개념 중심의 공교육의 힘을 얻으려면 철저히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 그리고 원리에 입각한 문항 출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번 수능도 9월 모평과 마찬가지로 교육과정을 유일무이한 출제 기준으로 삼았다기보다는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항, 과도한 계산을 요구하는 문항 등 현상적인 문제에 천착하여 특정 유형을 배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교육을 경감하고 학생들이 해당 학년에 배우는 개념을 원리 중심으로 풀어낼 수 있도록 학습하려면 문항 출제의 기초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교육과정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특정 유형을 배제하는 것만으로는 사교육의 문제 해킹과 숙련된 문제풀이 훈련이 수능 성적을 좌우하는 작금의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이번 수능 수학 영역에 출제된 문제 중 공통 22번 문항은 대학 과정에서 다루는 함수 방정식에 준하는 부등식을 제시하였는데 그림 2에서 학생들이 주어진 조건을 해석하는데 극도의 어려움을 겪었을 것으로 예상되는 문제입니다. 참고로 대학 교재에 나오는 함수 방정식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제 교사노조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교사들의 74.5%가 킬러 문항을 출제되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EBS 수능 검토 교사단의 증거에 의하면 하나도 없다고 그들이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EBS 수능 출제 검토단은 EBS 강사들인데 EBS 강사들은 교육부의 이러닝 예산을 전적으로 받아서 쓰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교육부에 절대 반하는 얘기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이고, 특별히 EBS 수능 강사들은 과거 정부가 지난 몇 달간 교육부에서 사교육의 카르텔이라고 지적한 그 몇 억씩 받는 사람들보다 훨씬 그보다 못지않은 정부 예산을 받아가는 고소득자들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증언은 결코 진실이라고 하기에는 의심이 많이 가는 대목입니다.
교육부가 지난 6월 수능에서 고교 교육과정을 벗어난 킬러 문항 출제를 배제하겠다라는 원칙을 내세웠으나 이 원칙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지난 6월 모의평가와 같이 9월 모의평가와 이번 수능에서도 공교육만으로 대비할 수 없는 고교 교육과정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난 문항이 다수 출제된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문제의 가장 큰 피해자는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과 학부모입니다. 여전히 공교육만으로 대비할 수 없는 문제 출제로 인해 학생들은 더욱더 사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며 이러한 문제는 고스란히 수험생과 학부모의 입시 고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교육부는 앞서 발표한 수능에서 공교육으로 대비할 수 없는 문항인 킬러 문항 배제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교육부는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유일한 기준으로 삼아 수능의 문제를 철저히 재점검하고 지난 6월 모의평가에서와 동일하게 수능에서 출제된 교육과정 미준수 문항과 그 출제 근거를 공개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계속 시행될 수능시험에서 킬러 문항이 단 한 문제도 출제되지 않도록 개선 방안 및 대안을 마련하여 즉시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수능 정상화를 위해 교육부에서 내세웠던 공정수능평가 자문위원회와 공정수능 출제점검위원회의 기능을 재확인하고 킬러 문항 검토 과정을 점검하여 수능 정상화를 위해 신설된 두 위원회가 유명무실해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평가원 또한 사교육을 받지 않거나 수능 기출 문제를 반복 숙달하지 않아도 수험생이 수능 시험 문제를 푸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수능 시험 출제 과정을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수험생이 수능 시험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더 이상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공교육만으로도 충분히 대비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특정 과목 선택자가 유리한 문항, 그리고 기출 문제의 반복 숙달, 또한 공식만 알아도 해결 가능한 문제 등의 출제 폐습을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도 공교육만으로도 충분히 대비 가능한 수능시험이 되는 방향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모든 문제가 고교 교육과정에 포함된 내용을 구성하도록 하며 수능 출제위원 구성과 출제 방식을 전면 재검토해서 출제의 방향성을 전면 개혁해야 합니다. 현재 수능은 선행교육규제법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수능시험에서 계속적으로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킬러 문항에 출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능시험을 선행교육규제법의 적용 대상에 포함시키는 소위 선행교육규제법 개정이 조속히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국회는 수능 킬러 문항으로 인해 생기는 수험생과 학부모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안정장치를 마련하는 데 초당적으로 최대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체제에서는 킬러 문항 배제한다라는 게 본질적으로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킬러 문항 배제 원칙을 말했고, 그리고 교육부도 그 원칙에 맞게 출제한다고 했지만, 우리 강민정 의원께서도 말씀하셨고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22번 같은 경우에 가채점한 결과가 약 1.5% 정도가 정답률로 나왔습니다. 물론 이번 금요일 날 수능 결과를 보면은 비교가 되겠지만 1.5%라는 건 100명에서 약 1.5명이 맞췄다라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킬러 문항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수능이 상대평가라는 체제를 유지하는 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평가를 넘어서 절대평가 제도로 갈 수 있도록 수능 체제가 전면적으로 개편되어야 한다라는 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앞으로 수능 체제의 개편, 이것을 위해서 힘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적극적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